성주와 특별히 경기 해볼만합니다. 멋진 경기 마지막 경기 준비됩니다. 지금 담덕이 들어왔죠? 아, 담덕 불 한번 보세요. 빠졌지. 자, 담덕과 백호투의 경기가, 자, 호랑이는 불었고요. 어? 자, 지금 어? 아차! 자, 담덕과 백호투의 만남은 담덕이 세네 번을 공격을 했고, 자, 지금 백호투가 이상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몇 개 맞고 정신을 지금 차렸어요. 자, 담덕의 심판이 일단 호랑이를 한번 정지를 시킵니다. 한번 기회를, 심판의 코를 끼라고 기회를 한번 주죠. 자, 한번 기회를 줬습니다. 백호투의 기회를 한번 주고 있는 최기동 주심. 아우, 대가리야. 담덕의 불각이 참 좋습니다, 지금. 자, 간포와 평강세 출전 준비. 담덕의 성 1분 41초. 자, 다음 경기 이갑순우님의 간포와.